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타떠입니다. 네, 여기 보세요. 웨이들디 마을이 생겼고요. 영화관이 생겼어요. <coughs> 영화관. 영화 한 개 뽑고 갈까요? 아, 그러면 시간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바로 월드맵으로 가겠습니다. 네, 아직 네이처 초원밖에 안 갔거든요. 자, 이제 터널을 지나서입니다. 미션들이 똑같아요. 그런데 웨이들디는 네 마리 구출해야 돼요. 알았죠? 그럼 시작! 네, 도착했고요. 오랜만입니다. 여기 파이어를 설명해 드릴게요. 이 녀석은 원래보다 더 세요. 아니, 원래보, 원래보다 그래픽이 더 좋고요. 이렇게 meteor가 나가는데 엄청나게 간지나요. 자, 자, 여기 램프 있죠, 램프. 이 램프를 불을 붙여, 불을 붙이면 미션이 한 개 클리어돼요. 네 개 정도 불을 붙이면 되고요. 이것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 여기 코인 있어요. 그리고 여기 램프가 있죠. 이, 이거, 이건 램프가 아닌데, 이거를 떨어뜨리면 원래 돈을 주는데 안 줄 때도 있어요. 자, 여기 먹음기가 있는데요. <coughs> 먹으면 번역을 한 다음에 이거 열면 여기 이렇게 버튼이 나오는데요. 이 버튼은 여기를 열려주는데요. 저기 안에 웨이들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놓치면 all clear 못합니다. 알겠죠? All clear 해야 돼요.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잘못하면 떨어져요. 떨어지면 데미지가 엄청나요. 대신 코인은 먹어도 됩니다. 여기 들어오면 램프가 있는데요. 이 램프도 놓치면 안 됩니다. 이 램프도 좋은 거거든요. 그리고 저기 나, 가시가 있는데요. 이 가시는 찔리면 아픕니다. 정말 아파요. 그러니까 안 맞는 게 조심하세요. 여기 램프가 한 개 더 있거든요. 이 램프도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위에는 스위치가 있어요. 여기 스위치가 있는데 이 스위치는 밑에 있는 저 닫혀있는 곳을 열려줘요. <clears throat> 이 닫혀있는 곳에는 피규어가 있어요. 자, 여기 램프를 지키고 있는 놈들이 있네요.
얘는 시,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요. <clears throat> 여기 안 돼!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음, 일단 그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줄이 있죠. 이 줄은 불을 붙인 다음에 빨리 가야 돼. 빨리 안 가면 이게 다시 저기로 가야 돼. 여기에서 기다려야 돼. 여기에서 기다리다가 보면 뻥이요! 아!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웨이드디가 있습니다. 이 웨이드디도 구출해야 되는데 이전 웨이드디를 못 구출했어요. 왠지 알아요? 모르고 지나쳐버렸어요. 나중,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이 계단은 머그명이에요. 귀엽죠? 자, 일단은 이 녀석의 스킬은요, 넘어지는 건데요. 보세요. 이렇게 넘어질 수도 있고요. 반대쪽으로 넘어지고요. 이쪽으로도 넘어질 수 있어요. 알았죠? 그리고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요. 여기 벽이 있, 있었거든요. 이 벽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뱉은 다음에 올라가서 이걸 파괴시키면 여기 뽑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뽑기를 다 얻으시고요. 점프, 점프가 아니네. 얘는, 얘들은 그냥 해드리고요. 여기 미션 중에 이런 미션이 있어요. 지명숙의 포스터 없애기. 지명숙의 포스터를 없애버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딱 여기서 뱉어요. 그 다음에 빨리 올라가야 돼. 못 올라가면 그거 다음 단계로 못 올라갑니다. 알았죠? 그리고 여기 웨이드디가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 웨이드디 구하면 끝납니다. 쉽죠? 미션 클리어 했고요. 다는 하긴 했는데 웨이드디 구출하기에 한 개가 빠졌어요. 아, 또 실수를. 이거 스킵할게요. 어, 아, 잠깐만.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 이제 갑니다. 스킵. 네, 다음 지역이 열리긴 열렸는데요. 열렸는데 안 좋은 점은 딱 한 마리가 남았어요.
그래서 대굴로드 해야 되고요. 아니, 대굴로드란다. 터널 지나서 해야 되고요. 여기 트레저 로드는 미션이에요. 미니 미션 한번 나중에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웨이들이 보이는 장면까지 스킵할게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못 보여드린 거. 이거 하다 보면 잘만 하면 돈이 나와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돈이 나와라. 아, 안 나왔네. 자, 다시 왔습니다. 여기. 안 돼! 또 해야 되잖아. 그리고 아까 전에 놓쳤던 여기 케이크를 줘요. 케이크랑 돈을 줘요. 놓치지 마세요. 네, 다시 여기까지 왔어요. 몇 번을 실패하는 걸까요? 이번엔 제발. 이게 화면 시점이 좀 이렇게 하면 보이나? 이렇게 하면 보여요? 이렇게 하면 보일 것 같고요. 여기 이 폭탄 버튼을 누르면 여기 웨이드디가 있어요. 이 웨이드디를 구출하면 돼요. 드디어 한 마리를 구출했습니다. 이제 여기만 통과하면 돼요. 스킵. 네, 드디어 다시 왔습니다. 진짜 힘들었다. 네, 스테이지 클리어했고요. 여기 웨이드디 다 구출했고요. 스킵. 네, 드디어 다 구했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대굴 로드입니다. 여기 조사도 할 수 있어요. 조사하다 보면 트레저 로드를 잘 발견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도전 조사 많이 해주시고요. 여기도 바로 조사 완료. 원래 웨이드디들이 잘 할 수 있긴 한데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여기 treasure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